열악한 대산 석유화학단지의 교통체계 개선을 위해 대산 당진간 고속도로 건설이 국가 정책사업으로 추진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국회의원 회관에서 열린 대산 당진간 고속도로 조기 개설을 위한 전문가 토론회에서 김원철 충남발전연구원 책임연구원은 국내 삼 대 석유화학단지 중 대산 석유화학단지의 고속도로 접근성이 가장 열악하다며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이날 토론회는 대산 당진간 고속로 개설을 위한 공감대를 형성하고 국회 차원의 관심을 유도하자는 취지로 서산시와 김제시 국회의원이 공동으로 마련했습니다. 토론회에는 정의화 국회의장을 비롯한 국회의장단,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 최고위원, 국토교통위원회, 기획재정위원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의원 등 백 명이 참석했습니다. 대산 당진간 고속도로 건설은 서해안 고속도로 남당진 분기점에서 대산읍 화곡리까지 이십사 킬로미터를 왕복 사 차로로 연결하는 사업으로 육천팔백억 원의 재원이 필요합니다. 서산시는 지역 최대 현안 사업인 고속도로 건설을 위해 건의서 제출, 국회의원 초청 설명회, 중앙부처 방문 등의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여왔지만 정부는 경제성을 이유로 수년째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국가적인 기여도라든가 그리고 지역균형 발전 차원에서도 예비타당성 면제 사업으로 선정을 해서 국가 정책 사업으로 추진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하면서 이러한 일들이 조속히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와 관련 이완섭 시장은 최근 대전 당진간 고속도로 대산 연장을 바라는 건의문을 친필로 작성해 박근혜 대통령, 정홍원 국무총리, 정의화 국회의장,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 등에게 보냈습니다. 서산 지역에서는 다른 지역의 경우 예비 타당성 조사 결과 사업성이 부족해도 국책사업으로 확정한 사례가 여럿 있는 만큼 정부의 정책적 배려가 필요하다는 여론이 고조되고 있습니다.